Thank you.
Ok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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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갑니다. 어, 뭐야? 어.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아, 이것도 올라가야 돼? 아, 미치겠네. 여러분, 이거 킬 때가 아니고요. 제가 잠깐 끄겠습니다. 여기 아니었어요. <laughs> 진짜 이럴 시간이 없어. 3분 지났어. 나온다. 아, 여기는 영국의 바이버리라는 마을입니다. 아주 깊숙한 곳에 있는 마을이에요. 지금 굉장히 어두운데 핸드폰 카메라가 그래도 좀 빛이 있네요. 오, 자동차. 차가 끊겼고요. 아까 전에 여기 저를 태워준 버스 기사님이 한 이 시간대 백을 한다고 저를 태워주기로 했어요. 그래서 구두 약속이지만 그래도 약속이니까 네, 기다리고 있는데 와, 이게 생각보다 너무 어두워 버리니까 <laughs> 여기 서 있으면서도 1분 1초가 갈수록 맞나 싶습니다. 이제 약속된 시간이 거의 다가오고 있거든요. 한 1분 뒤면 이제 기사님이 오실 시간인데 저는 오늘 어떻게 될까요? <laughs> 오, 버스가 오는 것 같아요. 버스가 오는 것 같아요. 저는 오늘 살았습니다. 열심히 손 흔들어야지 이제. 근데 이 살았는데 이제 지금부터가 시작입니다. 저 버스를 탄다고 해서 제가 가야 하는 기차역으로 가는 건 아니거든요. 뭐 어쨌거나 저거라도 타면은 그래도 좀 많은 시내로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여기는 숙소가 없잖아요. 그리고 뭐 짐도 다 옥스포드에 놓고 와가지고 지금. 에이, <laughs> 탔습니다. 아, 결국 탔다. 일단 갑니다. 옥스포드까지. 오, 왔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so much. You're saving my life.
No,
Bye bye. <laughs> 와, 왔습니다. 하, 이게 진짜 어떻게 된 일이라면은 하루에 딱 두 번 있는데 제가 그 두 번째 차를 타고 들어간 거죠. 그래서 뭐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 들어갈 수 있는데 나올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어떻게 계속 얘기를 해보니까 저 드라이버가 그대로 돌아가지고 안으로 나올 거다. 그래서 너가 구경할 시간은 없을 거다. 뭐 이런 식으로 했는데 일단 가자. 근데 중요한 건 저는 아무것도 모르고 여기서 7시 10분에 기차를 타고 옥스포드로 가는 거를 해놨거든요. 만약에 차를 타도 여기 제일 빨리 도착하는 게 7시 반 정도인 거예요. 7시 26분? 근데 저 버스가 원래는 버튼 온 더 헌트에서 멈추는데 승객이 원하면 그 모레톤 인 마시까지 갈 수가 있나 봐요. 그러니까 거기서부터는 제가 원하니까 멈추지 않고 달린 거죠. 그래서 지금 무려 6시 35분. 6시 35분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진짜 근데 아까 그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버스 기다릴 때랑 다르게 뭔가 이렇게 기차역까지 있는 마을에 오니까 마음도 한 걸음 낫고 그냥 진짜 이래서 여행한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제 진짜 관건은 제가 또 저렴한 표를 찾아서 하다 보니까 7시 10분에 여기서 타고 옥스퍼드에서 환승을 한 다음에 런던으로 향하는 거거든요. 근데 옥스퍼드에서 딱 18분 경유 시간이 주어져요. 그러니까 저는 짐을 거기서 찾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왜 꼬였냐면 제가 이제 옥스퍼드로 가서 타면 되는데 그 구간이 가격이 계속 점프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런던을 가는 것까지 12파운드에 예약을 했는데 환승이고 옥스퍼드에서 런던 가는 게 지금 35파운드예요. 그러니까 뭐 이상하게 어떻게 치자면 서울에서 부산 가는 게 10,000원인데 지금 대구에서 부산 가는 게 5만 원인 상황? 이런 느낌인 거죠. 아무튼 이런 상황인데 이제 제가 여기에 짐을 맡길 곳도 없다 보니까 뭔가 머리를 쓴 게 환승하면은 그 시간 안에 내가 옥스퍼드에서 내가 묵었던 호텔에서 짐을 찾으면 되잖아, 이렇게 생각을 하고 바로 예약을 한 거죠. 그런 상황이라서 저는 이제 7시 10분에 타고 옥스퍼드를 가서 제가 묵었던 호텔에서 짐을 찾아서 런던으로 가는 걸 타야 됩니다. 그리고 런던에 도착을 해가지고 11시에 파리로 넘어가는 야간버스 탈 건데 이게 또 왜 관건이냐, 런던이 제 지금 지내는 여기 일주일 동안 파업입니다. 그러니까 <laughs> 파업이 되면 지금 런던도 못 돌아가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다는 거죠. 아무튼 오늘 여정은 많이 남았지만 제가 이번 여행이 좀 약간 행운이 많이 따르는 것 같거든요. 저는 럭키 가이기 때문에 한번 끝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자! 내일 아침에 내가 파리에 있다는 거잖아. 이게 모든 게 잘 풀리기만 하면 <laughs> 가봅니다. 와, 근데 기차역 가는 마을이 또 이래버리냐. 아까 낮에만 해도 뭐 되게 보기 좋았는데 저녁 되니까 전 여기 못 살 것 같습니다. 분위기 보이시나요? 이렇게 기차역까지 되돌아왔습니다. 와, 결국 오긴 왔네. 일단 첫 번째 기차가 왔습니다.
This is Moreton in Marsh.
Do not try to board.
이제 이걸 타고 먼저 옥스퍼드로 갑니다. 옥스퍼드에서 50분을 내려서 8시 8분에 런던 가는 기차를 타는 거예요. 심지어 호텔에서 무거운 캐리어를 들고 와야 됩니다. 되겠죠. 이런 게 여행이고 이런 게 추억입니다. 이런 게 기억에 오래 남아요. 이런 기억만 남아야 되나? 기차가 멈췄습니다.
지금 이 기차는 28분에 여기서 떠나야 되거든요. 32분인데 기차가 안 가요. 그리고 다음 역까지 35분에 들어가야 되는데 33분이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 지금 5분이 밀렸거든요. 이거 맞나요? 제가 보니까 옥스포드 기차역에서 제 숙소까지 한 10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네, 뛰어서 5분으로 단축한다 치고 왕복을 한 10분 잡으면 8분이 남는데 그 안에 또 이제 제 짐 주세요 랑 여기서 나가는 거 또 5분 빼면 시간이 굉장히 많아요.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제발. 이게 어쨌든 불안함과 이 긴장되는 걸 가지고 우여곡절 끝에 해냈다. 이러면 이제 진짜 깊은 추억과 아 그치 그때 정말 힘들었는데 이런 생각이라도 들겠지만 만약에 그냥 놓쳐버리잖아요? 그냥 못 타버리잖아요. 그리고 돈은 돈대로 쓰고 그렇게 되면 이제 추억이고 뭐고 오늘은 그냥 못 하면서 이 길거리에 나앉는 거죠. 결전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원래는 50분 도착 예정인데 55분에 도착할 것 같거든요. 우선은 지금 숙소에 전화를 해서 내가 도착하자마자 빨리 나가야 되는데 창고에서 내 짐 좀 미리 꺼내줄 수 있냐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이제 제대로 소통이 됐는지 모르겠어요. 이제 갔을 때 제 짐이 꺼내져 있으면은 그래도 좀 뭔가 해결이 된 거겠죠. 근데 만약 아니다 그러면 이제 직원분께 요청을 해서 창고에서 그걸 꺼내와야 되는데 만약 손님이 한 명이라도 있다? 아, 그럼 아찔합니다. 그렇죠. 네, 그냥 이제는 뭐 그냥 기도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네. 이 기차는 여지껏 무슨 KTX보다 엄청 빠른 것 같더니만 왜 이렇게 느리게 가는지 모르겠어요. 갑자기 왜 이렇게 느려 보이지?
Where this train terminates.
자, 왔습니다. 이거 열리는 순간 저 그냥 무조건 달릴 겁니다.
<laughs>
<laughs> I have to change the train.
Yep.
I have time 18 minutes.
Yep.
I have to bring my luggage in Oxford Hotel.
Oh, right.
<laughs> Yeah.
Okay. Have you got enough time? There are more trains as well. You can catch any train going to London, okay, with your ticket.
My ticket is
Yeah. You can catch any train going to London.
any train is okay?
Yeah, you don't have to catch the next one.
Just eight.
Oh, I see. No, yeah, you have an advanced. Yeah, you do need to catch the 8 past 8 train.
Yeah.
Yeah, sorry.
<laughs> So I run, go to my hotel.
Okay. Yeah, you've got about 17 minutes. Yeah.
Yeah, 17 minutes.
You got fast legs?
Yeah, first train.
Good, good.
I believe my legs.
<laughs> Okay.
<laughs> Okay, thank you. <laughs> Okay.
I'll get the door for you, all right?
Thank you. Okay. <laughs> 아, 갑니다. 무조건 뜁니다, 그냥.
If you don't make it, just explain to the train manager before you board.
음?
They might let you on without paying extra.
아, yeah.
Okay? Okay.
아, 오케이.
Thank you.
Ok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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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갑니다. 뭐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아, 이것도 올라가야 돼? 아, 미치겠네. 여러분, 이거 킬 때가 아니고요. 제가 잠깐 끄겠습니다. 여기 아니었어요. <laughs> 나 진짜 이럴 시간이 없어. 3분 지났어. 우선 호텔 도착입니다. 와, 죽겠다. 피만 나, 피. Hello? My luggage?
You okay?
Yeah.
Have a seat. I'll bring your luggage.
No, no, I don't have to.
Oh, you don't have time?
Yeah, I have to take train. Okay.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아, 너무 무거워. 자, 몇 분 남았어? 시계도 꺼졌습니다. 아이, 몰라. 저기 옥스퍼드 여기 보입니다. 지금 시간은 7시 59분이고요. 9분 만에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니까 지금 여유 부리면 안 됩니다. 아, 가자. 진짜 무겁다. 아, 도대체 뭐가 담겨 있는 거지? 미니멀 여행자 다 끝나버렸습니다. 아, 입성 들어왔습니다. 8시 3분, 5분 전 도착했습니다. 피만 나 목에서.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8시 3분이죠. <laughs> Yeah, coming back. 아, thank you. Yeah, thank you. 다들 아셔요. 아까 제가 탔던 그 기차에 이 검표해 주시는 분이 저의 이 사정을 알고 막 저 문도 열어주시고 했거든요. 근데 문 열어주면서 이제 저분들한테 얘기를 한 거예요. 저 친구 지금 15분 안에 타야 된다. 그래서 이렇게 안정적으로 왔습니다. 피가 맞나요? 피가 맞나요? 아니라 이거 그거 아니야? 띄어쓰기가 없지. 피가 이따 뵙겠습니다. 아,
This is a Great Western Railway service to London Paddington.
오, First class. 어떻게 열어? 어? 아, 여기 있구나. 아, 근데 저 티켓이 대박인 게 first class입니다. 여기에요. D26. 와, 여기 제 자리입니다. 이 first class에 first class. 탔습니다. 진짜. 지금 이렇게까지 진짜 열심히 뛴 게 언제일까? 아무튼 오늘 우여곡절 끝에 여기 옥스퍼드역까지 왔고 18분 안에 무사히 환승해서 이제 런던 패딩턴역으로 출발합니다. 역시 모든 상황, 역시 이 위급 상황에서는 누구나 초인적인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맞아. 드디어 여유를 되찾았습니다. 저는 이렇게 환복까지 마쳤고요. 짐도 다 다시 정리를 하고 쿠키를 받았습니다. 이게 1등석이라고 이렇게 쿠키랑 물을 가져다 주시더라고요. 근데 진짜 재밌는 게 이걸 가져다 주신 분이 아까 만났던 그 검표해 주신 분이었습니다. 직원분께서 제 표를 보면서 이거 1등석 티켓이니까 이따가 타면 뭐 스낵이랑 물을 줄 거다 뭐 그런 식으로 말씀을 하셨거든요. 근데 갑자기 이분이 딱 열리면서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러시더니 어? 너 탔네? 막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you made it, you made it 이러셨거든요. 그러시더니 딱 가셔가지고 이걸 가져다 주셨습니다. 1등석의 혜택입니다. <clears throat> 1등석이 진짜 편하긴 편해요. 이코노미랑은 또 비교가 안 됩니다. 진짜 기차가 오늘 하루 저를 완전히 웃게 하고, 이 보이시나요 속도? 그러니까 이게 진짜 빠르다니까요. 아, 진짜 오늘 기차가 저를 웃게 하고 울게 하고 진짜 난리도 아니네요. 이제 드디어 좀 편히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와, 아, 왔습니다. 패딩턴 역으로. 아, 머나먼 곳에서 온 패딩턴이 이 패딩턴 역에 도착했던 것처럼 저도 영국의 아주 머나먼 시골 마을에서 왔습니다. 아, 근데 여기 진짜 크긴 크네요. 확실히 좀 패딩턴이 여기 왔을 때 많이 겁나고 무서웠을 것 같아. 저도 그랬거든요. 이제 무사히 런던까지 왔으니까 새로운 여행을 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끝!
여러분, 진짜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제 버스 취소됐습니다. 보이시나요? 이런 식으로 파리 cancel. 이게 말이 되나요? 진짜 진짜 이게 말이 되나? 그 수많은 변수를 겪고서 이제 야간 버스 탈 것만 기다리면서 여기 도착을 했는데, 심지어 제가 9시 반쯤에 와가지고 이 11시 거니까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한 30분 전에 이제 뜨겠지 하고 봤는데 그 전까지는 cancel이 없었어요. 그러다가 cancel. 아니, 근데 야간 버스 cancel은 좀 대책을 마련해줘야 되는 게, 대만 냄새. 아니, 야간 버스는 말 그대로 야간 버스잖아요. 그러니까 누구나 이 늦은 시간까지 이걸 타기 위해서 기다리는 건데, 이게 만약에 취소가 되면은 그러면 진짜 방법이 없거든요. 아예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뭐 비행기도 없고 버스도 없고, 심지어 뭐 다른 일정으로 변경하거나 아니면 취소인데 취소도 내가 낸 돈 그냥 그대로 줍니다. 이게 말이 되나요? 네, 뭐 이렇게 자책하고 있을 시간은 없고, 자책이 아니지, 이렇게 탓할 시간은 없습니다. 이런 데는 또 냉정하기 때문에 그냥 저는 사라진 거예요. 힘들 때 웃는 자가 일류다. <laughs> 어쩐지 오늘 운이 좋더라니. 서첨지다, 서첨지. 준천지, 준천지. 에휴, 끝! 저는 가까운 호스텔로 가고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끝! 저는 결국 이 버스 정류장 근처에 있는 호스텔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자고 내일 아마 비행기를 타든 파리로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보통 같으면은 일정이 막 정해져 있지 않으니까 그냥 런던에 있다가 뭐 다른 나라로 가도 되고 할 텐데, 파리에서 이탈리아로 가는 티켓이 예약돼 있거든요. 여기서 자고 내일 한번 보겠습니다. Oh my God.